사람들은 바람이 침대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한다. 다들 몸이 먼저 뒤틀리고 나서 마음이 따라간다고 믿는다. 하지만 내가 겪은 일은 달랐다. 바람은 훨씬 더 작은 것에서 시작됐다. 잠금 화면, 비밀번호, 알림창을 뒤집어 놓는 손동작 같은 것들. 그리고 그 손동작을 의심하지 않은 멍청한 남편 하나. 나는 한때 우리가 꽤 괜찮은 부부라고 믿었다. 서울 외곽의 평범한 아파트, 월세에서 전세로 겨우 올라온 정도의 삶. 주말마다 마트 가서 시식코너 챙겨 먹고 가끔은 핫플이라고 사람들 줄 서는 카페도 가보고 친구들 앞에서는 늘 말하곤 했다. 우리 부부는 숨기는 게 하나도 없다고, 서로의 휴대폰도 계좌도 마음도 다 열려 있다고. 그 말이 얼마나 웃긴 소리였는지 이제야 안다. 이상한 기운은 휴대폰에서 시작됐다. 예전에 지은은 휴대폰에 별 관심이 없었다. 거실 테이블 아무데나 툭 던져두고 충전 케이블에 꽂아둔 채로 방치하곤 했다. 카카오톡 알림이 울리면 내가 대신 화면을 쓸어 올려보고 누가 왔는지 말해주기도 했다. 우리 사이에서는 아무 문제도 아니었다. 그게 자연스러웠다. 어느 날부터 그게 달라졌다. 퇴근 후에 같이 티비를 보고 있는데 식탁 위에 놓인 지은의 휴대폰이 진동과 함께 번쩍였다. 눈에 들어온 건 잠깐 떠올랐다 사라진 카카오톡 미리 보기였다. 이름은 제대로 못 봤다. 다만 그 순간 지은이 손을 뻗는 속도만은 또렷이 기억난다. 거의 반사적으로 휴대폰을 뒤집었다. 액정이 테이블에 쿵 하고 닿는 묵직한 소리가 이상하게 크게 들렸다. 그때는 내 안에서 아주 작은 경고등이 켜졌다. 하지만 나는 그걸 무시했다. 사람에겐 누구나 자기만의 공간이 있는 법이라고 간섭하지 말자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그게 내 첫 번째 실수였다. 그 다음부터 변화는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나타났다. 카카오톡 알림이 울릴 때마다 그녀의 손은 습관처럼 화면을 아래로 쓸어내렸다. 화면을 아래로 끌어내려 알림을 없애고 휴대폰은 항상 액정이 아래로 향해 있었다. 잠금 화면도 바뀌었다. 이전에는 얼굴 인식만 해둔 상태였는데 갑자기 지문과 비밀번호까지 설정했다. 욕실에 갈 때도 잠깐 쓰레기를 버리러 나갈 때도 휴대폰을 꼭 들고 움직였다. 충전 케이블에 꽂힌 채 방치되던 그 물건이 이제는 그녀의 연장선이자 방패처럼 보였다. 야근도 잦아졌다. 원래 다니던 회사는 을지로 쪽에 있는 중소기업이었고 야근이 아주 없는 편은 아니었지만 그렇게까지 늦게까지 붙잡아두는 회사는 아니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지은은 자주 메시지를 보냈다. 오늘은 결산 때문에 늦을 것 같아. 거래처 미팅이 길어졌어. 팀장님이 같이 술 한잔 하재. 돌아오는 시간은 점점 늦어졌다. 밤 열 시, 열한 시, 자정을 넘기는 날도 생겼다. 나는 소파에 앉아 티비를 켜둔 채 시계를 보는 사람이 됐다. 화면에서는 예능이 떠들고 있었지만 내 귀에 들어오는 건 초침이 움직이는 소리뿐이었다.
열 시를 넘기고 열한 시가 다 되어갈 때쯤 현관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리면 그제야 긴장을 풀 수 있었다. 지은은 늘 비슷한 표정으로 들어왔다. 피곤한 척 웃으면서 말했다. 아, 미쳤다 진짜. 오늘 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내 볼에 짧게 입을 맞추고 욕실로 들어갔다. 나는 그 말들을 그대로 믿었다. 믿고 싶은 쪽을 택했다. 진짜 첫 번째로 이상하다고 느낀 건 이메일이었다. 어느 날 아침 지은이 출근 준비를 하다가 노트북을 켜놓고 잠깐 화장실로 들어갔다. 거실 테이블 위에는 아직 로그인된 상태의 메일 화면이 떠 있었다. 나는 일부러 쳐다보지 않으려고 시선을 돌렸지만 오른쪽 아래에 알림창이 딱 떠올랐다. 입금 완료 안내, 제목만 보였다. 나도 모르게 눈이 그 문장에 고정됐다. 무슨 입금인지, 어떤 계좌인지, 얼마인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대신 내 머릿속에서는 하나의 질문만 맴돌았다. 지은이 따로 관리하는 계좌가 있었나? 그녀가 화장실에서 나오자 나는 일부러 아무렇지 않은 척 물었다. 오늘 아침에 뭐 이체했어? 전기세 같은 거야? 그녀는 잠깐, 정말 아주 잠깐 멈칫했다. 눈이 반짝거리는 시간보다도 짧은 시간. 그리고는 바로 웃으면서 말했다. 어, 그냥 카드값 좀 옮긴 거야. 신경 쓰지 마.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저녁 침대에서 누워 천장을 보면서 생각했다. 굳이 숨길 일이 아닌데도 이렇게 반사적으로 숨기는구나. 작은 의심이 씨앗처럼 박혔다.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우리 결혼 생활을 나름 단단하다고 생각했다. 우리는 여의도 근처에서 처음 만났다. 친구가 끌고 온 소개 자리였다. 지은은 그날 와인을 쏟았다. 내 셔츠 앞자락에 붉은 물이 번져가는 걸 본 순간 그녀는 얼이 빠진 얼굴로 연신 고개를 숙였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 와중에 터져나온 웃음이 이상하게도 인간적이었다. 가식 같은 게 느껴지지 않았다. 연애는 빨리 시작됐다. 카카오톡으로 하루 종일 대화하고 퇴근하고 만나서 편의점에서 컵라면 하나 나눠 먹으면서도 서로가 좋았다. 이 년을 사귀고 결혼했다. 둘이 벌어 아파트 전세를 겨우 맞췄고 나는 대출과 공과금, 각종 생활비를 관리했다. 지은은 장을 보고 집을 꾸미고 우리 일상에 색을 채웠다. 역할 분담은 자연스러웠고 불만도 없었다. 결혼 오 년 차쯤 됐을 때였다. 어느 저녁 지은이 밥을 먹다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나도 이제 내 명의로 적금 하나 들고 싶어. 우리 둘 다를 위한 미래 자금 같은 거. 나는 웃으면서 말했다. 좋지, 아무거나 해. 국민은행이든 신한이든 편한 대로 해. 그 자리에서 바로 노트북을 켜고 인터넷 뱅킹 페이지를 열었다. 내 이름과 그녀 이름, 주소, 연락처 입력해주고 계좌 연결도 도와줬다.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단계가 되자 지은이 말했다. 이건 내가 할게. 내가 기억하기 쉬운 걸로 해야지. 나는 의심하지 않았다. 화면을 그녀 쪽으로 밀어주고 물을 한 모금 마셨다. 그때 지은의 입가에 잠깐 떠올랐다 사라진 미묘한 미소를 나는 그날은 그냥 넘겼다. 뒤늦게 떠올려 보니 그게 시작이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지은은 그 계좌를 내 앞에서 농담처럼 말하기 시작했다. 내 통장에 이번 달에도 조금 넣었다. 이런 말들. 처음에는 귀여운 자랑처럼 들렸다. 그러다 어느 날부터 그녀의 말 속에서 우리라는 단어가 사라졌다. 우리 통장 아니라 내 통장, 우리 돈이 아니라 내 돈. 나도 모르게 귀가 쫑긋해졌다. 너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바뀌는 거야 라며 웃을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다. 그 무렵부터 이상한 영수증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니 지은의 가방이 소파 옆에 벌어져 있었다. 가방에서 흘러나온 영수증 하나가 바닥에 떨어져 있었다. 주워서 습관처럼 내용을 봤다. 내가 모르는 가게 이름이었다. 청담동 쪽에 있는 인터넷에서나 봤을 법한 와인바 이름. 금액은 내가 아는 그녀의 월급에 비해 꽤 큰 편이었다. 나는 그 영수증을 다시 고이 접어 가방 안에 넣었다. 대신 머릿속에 날짜를 새겼다. 그날 그녀는 야근 때문에 늦었다고 했었다. 회계 마감이라 정신이 없다며. 그날 밤 내가 데워 먹은 건 편의점 도시락이었다. 그녀가 술안주를 시켜 먹으면서 와인을 마신 자리는 따로 있었던 거다. 그 후로 나는 주변을 더 세심하게 보기 시작했다. 새로 산 향수, 전에 쓰던 것보다 훨씬 비싼 브랜드였다. 화장대 위에 놓인 화장품들도 몇 개는 본 적 없는 것들이었다. 옷장에는 우리 같이 마트에서 고른 것들이 아닌 혼자서 백화점이나 쇼핑몰에서 산 듯한 옷들이 하나둘 걸리기 시작했다. 물어보면 전부 세일이래. 쿠폰 썼다거나 친구가 사주었다거나. 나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다. 대신 눈과 귀가 예민해졌다. 그녀가 욕실에서 머리를 말리며 흥얼거리던 노래가 어느 날부터 사라졌다. 아침 출근길에 보내던 카톡도 뜸해졌다. 예전엔 출근길 지하철에서 늘 톡이 왔다. 지금 출근 중, 오늘도 화이팅! 이런 식의 짧은 안부. 어느 순간부터 그 메시지들이 사라지고 대신 늦게 들어온다는 변명만 늘어났다. 어느 밤 그녀가 샤워를 하는 동안 거실에 놓인 휴대폰이 진동했다. 잠깐 화면이 켜지며 알림창이 떠올랐다. 이름은 저장되지 않은 번호였다. 미리 보기에는 이런 말이 적혀 있었다. 이번에도 똑같이? 짧은 한 줄이었다. 하지만 내 심장은 그 순간 크게 한번 내려앉았다. 나는 손을 뻗었다가 거두었다. 화면은 곧 꺼졌다. 잠금 패턴을 입력할 용기도 그럴 자격이 있다는 확신도 없었다. 휴대폰은 그대로 두고 나는 주방으로 걸어가 물을 마셨다. 입안이 바싹 말라 있었다. 그날 밤 그녀 옆에 누워 천장을 보면서 나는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인정했다. 이건 단순한 오해가 아닐지 모른다고. 하지만 동시에 또 하나의 생각이 떠올랐다. 지금 이 자리에서 휴대폰을 들춰보고 싸움을 시작한다고 해서 그게 내게 유리한 판이 될까? 증거도 없이 감정만으로 밀어붙이다가 오히려 내가 예민한 사람으로 몰리지 않을까? 그래서 나는 기다리기로 했다. 마음속에서 부글거리던 감정을 억누르고 관찰자의 자리에 앉았다. 믿음 대신 기록을 남기기로 했다. 그녀의 말과 행동, 들어오는 시간, 카드 내역, 영수증, 모든 것들이 하나의 퍼즐 조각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며칠 뒤에 결정적인 단서가 나타났다. 주말 아침 지연이 동창 모임이 있다고 나간 날이었다. 나는 집 청소를 하다가 옷장 한 서랍을 정리하고 있었다. 그녀의 양말과 스카프 사이에서 두껍게 접힌 흰 봉투 하나가 손에 잡혔다. 뜯어보니 현금 영수증과 에이티엠 출금 내역서, 계좌 이체 영수증들이 잔뜩 들어있었다. 나는 하나하나 훑어봤다. 출금 지점은 대부분 회사 근처 은행과 회사에서 두 정거장 떨어진 역 근처 에이티엠이었다. 이체 내역에는 반복되는 이름이 있었다. 최도현. 금액은 매번 비슷했다. 월급날 이후 일정한 날짜마다 빠져나가 있었다. 메모란에는 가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다. 약속대로, 지난번 거, 그날 커피 고마웠어. 그 이름을 보는 순간 머릿속 어딘가가 싸늘하게 식는 느낌이 들었다. 처음 보는 이름은 아니었다. 한 번 들은 적이 있었다. 몇 달 전쯤 술에 취한 지은이 툭 내뱉었던 말이 떠올랐다. 우리 회사 회계팀에 도현 선배가 있는데 진짜 엑셀신이라니까. 그때 나는 대수롭지 않게 웃고 넘겼다. 그냥 회사 얘기 중 하나라고 생각했다. 나는 봉투를 원래 있던 곳에 다시 넣었다. 그리고 그날 오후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티비를 켜고 소파에 앉아 있었지만 화면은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대신 머릿속에서는 마지막 몇 달간의 장면들이 새로 편집되고 있었다. 야근, 향수, 새로운 옷, 보고 싶다는 말 대신 늦게 들어와서 툭 던지는 피곤하다는 말, 그리고 내게 보여주지 않던 비밀번호. 다음 주 월요일 밤 마침내 나는 노트북 앞에 앉았다. 거실에는 나 혼자였다. 지은은 또 야근이라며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왔다. 오늘 조금 늦어. 월말이라 정신없어. 나는 단답으로 그래, 수고해 라는 말을 보냈다. 그리고 조용히 그녀의 노트북을 켰다. 로그인 화면이 떴다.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문구가 내 앞에서 반짝였다. 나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가장 단순한 것부터 시도했다. 우리의 결혼 기념일 날짜, 실패. 그녀가 좋아하는 강아지 이름, 실패. 머릿속에서 어떤 기억 하나가 번쩍하고 떠올랐다. 계좌 만들던 날, 그녀가 웃으면서 했던 말. 내가 기억하기 쉬운 걸로 해야지. 나는 그 계좌의 이름을 그대로 입력했다. 노트북이 잠시 멈칫하더니 화면이 전환됐다. 바탕화면이 떠올랐다. 나는 곧장 메일을 열었다. 계정은 자동 로그인 상태였다. 상단 검색창에 한 단어를 쳤다. 이체. 엔터를 누르자 수십 개의 메일이 쏟아졌다. 몇 년 전부터 쌓인 은행 입출금 알림이었다. 나는 스크롤을 내려가며 최근 몇 개만 열어보았다. 발신인은 우리은행, 신한은행, 국민은행이 섞여 있었다. 내용은 비슷했다. 누구누구에게 얼마 이체 완료. 매달 같은 날 비슷한 금액이 빠져나가고 있었다. 수취인 이름에는 모두 같은 사람이 적혀 있었다. 최도현. 메모에는 약속대로, 지난번 거, 고마워 같은 말들이 다시 등장했다. 그때 느낀 감정은 흔히 말하는 심장이 찢어지는 고통이 아니었다. 오히려 정반대였다. 심장이 멈춘 듯한 정적. 안개 같은 의심이 걷히고 선명한 윤곽을 드러낼 때 찾아오는 이상한 평온함.
나는 메일들을 하나하나 피디에프로 저장한 뒤 프린터로 출력했다. 종이가 한 장씩 떨어져 나올 때마다 내 안에서 무언가가 더 단단해지는 걸 느꼈다. 감정 대신 숫자와 날짜와 이름이 내 편이 되어주고 있었다. 종이 위의 문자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모든 증거를 정리한 뒤 나는 한참 동안 가만히 앉아 있었다. 노트북 화면은 꺼져 있었고 프린터도 조용해졌다. 거실에는 프린트된 종이들이 겹겹이 쌓여 있었다. 그게 우리의 지난 일 년이었다. 결혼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기간 동안 그녀가 실제로 하고 있던 일들의 기록. 나는 그날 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지은이 집에 들어왔을 때 평소처럼 웃으며 맞았다. 늦었네. 힘들었지? 그녀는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오늘은 진짜 사람에 치이고 왔다. 샤워 좀 하고 나서 얘기하자. 그녀가 욕실로 들어간 뒤 나는 거실 불을 조금 낮췄다. 빛이 줄어든 사이 프린트된 종이들이 검은 그림자 사이에서 조용히 숨쉬고 있었다. 그날 이후 나는 서두르지 않기로 했다. 화를 내며 소리를 질러봐야 그녀는 어차피 울면서 부정할 것이다. 그 싸움에서는 내가 더 지치게 될 게 뻔했다. 나는 이기는 싸움만 하고 싶었다. 울분 대신 계획을 택했다. 며칠 동안 나는 추가로 계좌를 확인했다. 인터넷 뱅킹 화면에서 그녀의 비밀 계좌를 찾아냈다. 계좌 이름은 가볍게 적힌 한 단어였다. 꿈. 그 안에서 빠져나간 돈의 흐름을 추적했다. 입금은 대부분 내 이름과 우리가 같이 쓰던 통장에서 들어갔다. 출금과 이체는 거의 전부 같은 사람에게 향했다. 내 월급과 그녀의 월급이 섞인 돈이 어느새 두 사람의 비밀을 먹여 살리고 있었다. 나는 조용히 새로운 계좌를 하나 만들었다. 내 이름만 걸려있는 계좌였다. 그리고 지은의 비밀 계좌에서 남아있던 잔액을 모두 그쪽으로 옮겼다. 법적으로 따져도 대부분은 내 소득에서 나온 돈이었다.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지 않았다. 오히려 늦은 감이 있었다. 그동안 지나간 돈은 되찾을 수 없지만 적어도 지금이라도 멈출 수는 있었다. 이체 버튼을 누르는 순간 오묘한 해방감이 밀려왔다. 애초에 내 것이었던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행위일 뿐인데도 이상하게도 복수처럼 느껴졌다. 조용하고 정교한 복수. 마지막으로 나는 프린트된 내역들을 한 번 더 읽어보고 일부를 골라 얇은 파일에 정리했다. 그녀가 가장 자주 여닫는 서랍, 속옷과 양말이 들어있는 서랍 맨 아래에 그 파일을 넣었다. 그 위에는 지은이 좋아하던 실크 스카프를 살짝 덮었다. 손을 넣는 순간 자연스럽게 파일이 손에 닿게 될 자리였다. 그날 밤 그녀는 아무것도 모르는 얼굴로 내 옆에서 잠들었다. 나는 천장을 보다가 옆으로 돌아누워 그녀의 얼굴을 한동안 바라보았다. 예전에는 사랑스러워 보였던 속눈썹, 볼에 살짝 패인 보조개, 자는 동안 살짝 벌어지는 입. 그 모든 것이 낯설게 느껴졌다. 나는 속으로만 중얼거렸다. 며칠 후면 네 얼굴도 네 기억도 내가 모르는 사람처럼 보이겠지.
며칠 뒤에 드디어 일이 터졌다. 퇴근 후 먼저 들어와 있던 나는 일부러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소파에 기대 뉴스만 보고 있었다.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리고 지은이 들어왔다. 평소처럼 밝게 인사를 하고 가방을 내려놓고 옷을 갈아입으러 침실로 들어갔다. 몇 분 뒤 그 방에서 기묘한 정적이 흘러나왔다. 옷장문이 열리는 소리, 서랍이 열리는 소리, 그리고 아주 작고 끊어진 숨소리. 나는 티비 화면을 보면서도 귀는 그 방에 가 있었다. 곧이어 종이를 들추는 소리, 무언가를 바닥에 떨어뜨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조용한 방 안에서 허공을 가르는 한 문장이 흘러나왔다. 이게 뭐야? 나는 일부러 대답하지 않았다. 천천히 볼륨을 줄이고 물을 마시러 자리에서 일어났다. 주방 쪽으로 가다가 침실 문 앞에서 걸음을 멈췄다. 문은 반쯤 열려 있었고 그 사이로 지은의 뒷모습이 보였다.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서 양손에 파일을 쥔 채 어깨를 떨고 있었다. 파일 속에서 반쯤 꺼내진 종이들 위에는 그녀의 이름, 내 이름, 그리고 반복되는 수취인 이름이 또렷하게 찍혀 있었다. 나는 문을 두드리지도 않고 소리내서 부르지도 않았다. 그냥 문지방에 서서 지켜갔다. 내 존재를 인식한 건 한참 뒤였다. 지은이 고개를 천천히 들더니 문 쪽에 서 있는 나를 보았다. 얼굴은 창백했고 눈동자는 완전히 커져 있었다. 오빠, 이거. 그 말조차 끝까지 하지 못했다. 그녀는 손에 들고 있던 종이들을 내려다보고 다시 나를 보았다. 뭔가 말을 만들어내려고 애쓰는 입술이 떨리고 있었다. 나는 그때 비로소 입을 열었다. 나는 그냥 내 것을 돌려받았을 뿐이야. 그 말이 방 안에 떨어지자 공기가 한층 더 무거워진 느낌이 들었다. 지은의 눈에 눈물이 차오르기 시작했다. 종이 위로 몇 방울이 떨어졌다. 잉크가 번졌다. 오빠, 그게 아니야. 진짜로 그 사람과 나는 그냥. 그녀는 급하게 변명할 단어들을 찾으려 했다. 그냥 도와준 거야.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내 돈으로 한 거고 우리 돈 건드린 돈 아니고. 거짓말을 하려면 적어도 자료를 보고 해야 한다. 내 앞에는 이미 그녀의 모든 움직임이 날짜별로 정리돼 있었다. 내 월급이 들어간 통장에서 그녀의 비밀 계좌로 옮겨진 기록, 그 계좌에서 다시 어떤 이름으로 빠져나간 기록. 나는 한 걸음 더 다가가 파일을 빼앗았다. 상단에 찍힌 숫자를 손가락으로 짚어가며 말했다. 여기, 이날. 이날은 내가 퇴직금 일부를 넣어둔 날이야. 여기, 이날은 우리 전세대출 원금 일부 갚은 다음 남은 돈 정리한 날이고, 그리고 이날은 네가 부모님 용돈 주자고 해서 내가 따로 이체한 날. 다 같은 계좌에서 빠져나갔다. 네가 그걸 또 옮겨서 같은 사람한테 보냈고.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입술을 꾹 다물었다. 눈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나는 더 이상 숫자를 가리키지 않았다. 대신 미리 준비해둔 얇은 흰 봉투를 꺼내 침대 위에 올려놨다. 거기 들어있는 거 읽어봐. 그녀가 봉투를 뜯어 내용을 꺼냈다. 안에는 내가 다시 정리해놓은 요약본과 짧은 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다. 요약에는 기간 동안 빠져나간 총액, 이체 횟수, 수취인 이름과 메모 내용이 정리돼 있었다. 마지막 줄에는 한 문장이 적혀 있었다. 너한테 정리할 시간 일주일 줄게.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지은의 어깨가 크게 한번 들썩였다. 어쩔 줄 몰라 하는 손이 종이를 구기듯 말아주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내보고 나가라는 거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여기서는 더 이상 너랑 살 생각 없어. 그녀는 방안을 둘러보았다. 옷장, 침대, 서랍, 우리가 함께 골랐던 커튼과 이불. 그 어떤 것도 더 이상 그녀의 것이 아니었다. 나는 옷장 옆에 미리 빼놓았던 두 개의 캐리어를 꺼내 거실 쪽으로 끌고 나왔다. 그녀가 눈을 크게 뜨고 물었다. 벌써 짐을 쌌어? 필요한 거 위주로만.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버릴게. 오빠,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진짜 오해도 있고. 나도 그냥 답답해서. 혼자서 쓰는 돈 좀 갖고 싶었고. 도현 오빠는. 그녀는 스스로 그 이름을 말하고는 입을 다물었다. 자기 입으로 그 이름을 부르는 순간 무엇이 어떻게 변할지 본능적으로 알았던 것 같다. 나는 그 이름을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따라 불렀다. 최도현. 그래, 너한테 돈 받은 사람. 그 사람 이름이지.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눈물만 더 세게 쏟아졌다. 나는 그런 그녀를 바라보며 왠지 모르게 낯선 사람을 보는 기분이 들었다. 사랑했던 사람이 아니라 오래 알고 지낸 사기꾼과 마주한 느낌에 가까웠다. 너 신고 안 한 거 고마운 줄 알아. 정리만 하고 나가. 나는 조용히 말했다. 경찰서도 법원도 아무 데도 안 갈 거야. 우리 둘 사이에서 끝낼 거니까. 그게 마지막 배려야. 그녀는 울먹이며 말했다. 오빠, 나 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 한 번만 기회를. 나는 고개를 저었다. 기회는 이미 수십 번 줬어. 네가 그때마다 조금씩 더 벗어 던졌을 뿐이지. 그날 밤 나는 소파에서 잤다. 침실문은 굳게 닫혀 있었다. 새벽녘에 잠깐 깼을 때 문틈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걸 보았다. 아마 그녀는 밤새 짐을 싸고 울고 다시 풀기를 반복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건 내 몫이 아니었다. 나는 다시 눈을 감았다. 이틀 뒤 그녀는 집을 나갔다. 캐리어 두 개를 끌고 현관 앞에 섰을 때 나는 거실에서 일어났다. 인사를 할까 말까 잠시 고민했지만 결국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했다. 그녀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다. 겨우 입술을 달싹이어 말았다. 미안해. 내 대답은 짧았다. 그래, 그게 마지막이었다. 아주 간단한 이별. 눈물 섞인 말도 다시 돌아오겠다는 약속도 어설픈 포옹도 없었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나고 아파트 복도에서 캐리어 바퀴 끌리는 소리가 멀어질수록 내 안에서 어떤 끈이 하나씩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다. 그 이후로 그녀는 몇 번 연락을 했다. 처음에는 장문의 카카오톡이었다. 읽지 않았다. 알림창에 뜬 미리 보기만 훑어보고 바로 삭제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짧았다. 나 보고 싶어. 이번에도 삭제했다. 답장을 보내지 않는다는 선택이 이렇게 단순하고도 강력한 거라는 걸 그때 처음 알았다. 한 달쯤 지났을 때 우리 둘을 함께 알던 친구에게 소문이 들려왔다. 그녀 회사에서 소란이 있었고 계좌 문제와 내부 규정 위반으로 곤란을 겪었다는 이야기였다.
그녀가 돈을 보낸 그 사람이 더 이상 회사에 나오지 않는다는 말도 따라왔다. 그녀는 결국 회사를 그만두고 친정으로 들어갔다고 했다. 누군가는 내게 말했다. 너무 세게 나간 거 아니냐고. 그래도 같이 산 세월이 있는데 좀 봐줄 수는 없었냐고. 나는 그냥 웃었다. 그리고 속으로만 대답했다. 내 인생을 통째로 내놓으라고 요구하는 사람에게는 봐주고 말고 할 여유가 없다. 혼자가 된 집은 처음에는 텅 빈 느낌이었다. 컵 하나를 꺼내 물을 마시는 일조차 어색했다. 식탁 위에는 그녀가 마지막으로 놓고 간 머리끈이 아직도 있었다. 나는 그것부터 쓰레기통에 던졌다. 그 작은 고무줄이 사라지는 걸 보며 희한한 쾌감 같은 걸 느꼈다. 그 다음으로 한 일은 집을 바꾸는 것이었다. 벽에 걸린 커플 사진을 모두 내려 서랍 깊숙이 밀어넣었다. 침대를 처분하고 매트리스와 프레임을 새로 샀다. 그녀가 골랐던 화이트 톤이 아니라 어두운 그레이를 선택했다. 주방에 있던 접시와 머그컵도 바꿨다. 손잡이에 자잘한 꽃무늬가 박힌 컵 대신 아무 무늬도 없는 똑바로 생긴 컵들로 채웠다. 조명도 바꿨다. 예전에는 노란빛 나는 조명을 좋아했던 그녀 덕분에 집안이 항상 따뜻해 보였다. 이제는 차가운 하얀 빛으로 바꿨다. 가혹할 정도로 솔직한 빛. 그림자를 숨길 빈틈이 없는 조명. 사람들은 내가 그녀를 용서했는지 묻곤 했다. 시간 지나면 마음이 풀려. 다들 그렇게 살더라. 나한테도 언젠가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위로인지 강요인지 모를 말을 건넸다. 나는 그때마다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다. 용서라는 말이 꼭 필요한 건 아니더라. 진짜 문제는 그 사람이 한 행동이 아니라 그 행동이 내 기억을 어떻게 바꿔놓았는가였다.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 하나 때문에 우리는 연애 때 홍대 골목을 걸으며 웃던 저녁도, 첫 월급 타고 서로 선물 주고받던 날도, 결혼식 날 부모님 앞에서 울던 순간도 모두 다시 봐야 했다. 그 장면들 위로 얇은 막이 하나 더 깔렸다. 이때도 이미 거짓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차가운 막. 그래서 나는 용서보다는 삭제를 택했다. 억지로 이해하려 하기보다 그냥 더 이상 떠올리지 않는 쪽으로. 그게 내 방식의 복수이자 치유였다. 퇴근해서 집에 들어오면 더 이상 누군가를 기다리지 않는다. 카카오톡 알림이 울려도 이게 혹시 오늘은 일찍 온다는 메시지일까 하는 기대 같은 건 없다. 대신 커피를 내리고 라디오를 켜고 창밖 불빛을 바라보며 조용히 앉아있는 시간이 늘었다. 이상하게도 그 고요함이 이제는 편안하다. 가끔 문득 떠오를 때가 있다. 현금 영수증이 가득 들어있던 봉투, 프린터에서 뽑혀나오던 종이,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떨리던 그녀의 어깨. 그때 느꼈던 건 안타까움도 미련도 아니었다. 단지 한 가지 생각뿐이었다. 사람은 결국 자기 선택의 결과를 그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 나는 그녀 인생을 망치지 않았다. 그럴 힘도 그럴 관심도 없다. 나는 그냥 내 인생에서 그녀를 빼냈을 뿐이다. 이제 그녀는 내 용서 없이 자기 선택의 값을 치르면 된다. 그뿐이다.